네, 안녕하세요. 갑토토인입니다. 오늘 그 팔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예, 그 축구 분석 프리뷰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분석 영상에 들어가기 앞서서 그 저희는 이제 지금 분석방을 운영 중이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 혹시나 그거 혼자 베팅하시면서 좀 힘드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그 정보 같은 거 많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엠에이치 공팔로 문의 주시면은 예, 그 고급 정보들 얻을 수 있으니까 예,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첫 번째 경기입니다. 예, 네 시에 있을 잘츠부르크랑 즈베즈다 경기인데요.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이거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앞에 경기를 보시면 돼요. 뭐 배당이 물론 잘츠부르크가 정배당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지금 잘츠부르크가 부상자가 굉장히 많아요. 지금 그 미드필더 한 명이랑 그 주전들만 따졌을 때 미드필더 한 명이랑 공격수 두 명, 황희찬이랑 그 저 누구냐, 예, 황희찬과 굴브란센 이 두 선수가 빠졌기 때문에 지금 잘츠부르크가 좀 공격적으로 그 경기를 풀어나가긴 힘들다라는 점, 예, 먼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. 그리고 그 즈베즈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딱히 예, 뭐 결장자는 없었던 걸로 제가 확인을 했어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, 사실상 지금 일 차전이랑 크게 그거 경기 양상이 달라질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일단 픽을 이 점 오 점 이제 그 저득점 경기, 언더 경기라고 제가 이렇게 어, 적어놨는데 그 이유가 어, 전 경기 보시면은 예, 그 물론 잘츠부르크가 볼 점유율이 많습니다. 하지만 잘츠부르크가 이때 그 전략을 뭘 가져왔냐면은 사 사 이 전략을 가져왔어요. 포지션을 사 사 이 전략을 가져왔기 때문에 굉장히 수비적인 전략을 가져왔기 때문에 예, 그렇게 막 골로 득점 그거 연결되는 그런 그 전술은 나오지 않았어요. 그리고 즈베즈다 같은 경우에는 사 이 삼을 가져왔어요. 예, 오히려 즈베즈다가 좀 더 공격적인 그 포지션을 가지고 왔는데 하지만 뭐 결과는 영 대 영 무승부로 나, 무승부로 끝났죠. 예, 양팀 슈팅 숫자 보셔도 비슷합니다. 예, 슈팅 숫자 열 개, 아홉 개 뭐 비슷하고요. 예, 유효 슈팅 역시 뭐 그렇게 위협적인 슈팅은 애초에 없었어요, 양팀에. 그리고 지금 그 잘츠부르크의 그 전력 손실이 지금 저기 어디죠? 거기서 데려온 사람 누구지? 예, 주누조비치 이 주누조비치도 지금 빠져있는 상태예요. 그 브레멘에서 잘츠부르크 이번에 그 사온 미드필더 선수인데 그 선수도 지금 허벅지 부상으로 예, 오늘 빠지게 됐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양팀 모두 공격이 좀 매끄럽지 못하고 예, 좀 답답한 경기력이 오늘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 제 생각입니다. 예, 그래서 저는 예, 픽을 이 점 오 점, 예, 저득점 경기라고 저는 그렇게 예, 적어놨습니다. 예, 그리고 두 번째 경기입니다. 레딩 대 왓포드 경기인데요. 이거, 이거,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이건 컵 경기예요. 컵 경기이기 때문에 좀, 예, 그, 나중에 라인업까지 좀 보고 가시는 걸 좀 그렇게 추천을 드릴게요. 일단 왓포드가 이번 시즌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. 이번에 EPL 그냥 아예 작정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알기로는 순위, 아마 순위권에 있을 건데 그 아마 삼 등 안에 드, 그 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전승입니다. 지금 크펠 만나서도 이 대 일로 이기고, 그 번리 만나서도 삼 대 일로 이겼고, 그 다음에 브라이튼 만나서도 브라이튼이 그 저 뭐냐 맨유 잡은 맨유 떡발랐던 팀이죠. 예, 브라이튼 만나서도 그 왓포드가 예, 이 대 영으로 예, 승리를 가져가면서 예, 이번 시즌 굉장히 호조를 보여주, 보여주고 있어요. 예, 그리고 지금 레딩 같은 경우에는 이번 오늘 경기에 예, 주전이 세 명이나 빠집니다. 이건 제가 주전만 적어 놓은 거예요. 예, 주전이 세 명이나 빠져요. 주전 수비 한 명 빠지고 미드 한 명 빠지고 공격수 한 명 빠집니다. 예, 딱 봐도 지금 레딩 그 팀 분위기 자체는 그렇게 조, 좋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예, 씨씨가 컵 경기에 지금 한 경기 승리 있고 나머지는 다 뭐 무승부나 패배를 기록했기 때문에 예, 저는 이 경기가 예, 그래도 왓포드한테 조금 더 유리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. 예, 옆에 이제 전경기 통계 한번 보겠습니다. 전경기 통계 한번 보시면은 레딩 같은 경우에는 예, 아스, 아스톤빌라 만났는데 일 대 일 무승부를 캐긴 했지만 예, 점유율 사십 퍼센트 그렇게 높은 점유율은 아니죠. 예, 그렇게 강팀도 아닌데 예, 사십 퍼센트는 좀 이렇게 많이 약하다, 많이 전력이 약하다는 예, 그런 지표고요. 예, 물론 원정이긴 했어요. 원정, 원정전이긴 했는데 예, 슈팅 숫자는 열 개 기록하면서 유효 슈팅은 일곱 개, 예, 그리고 뭐 빗나간 슈팅 한 개, 뭐, 그 다음에 뭐 사이드에서는 좀 강력했네요. 예, 코너킥 아홉 개 기록했고요. 예, 그리고 요새, 요새 핫한 왓포드입니다. 왓포드 팀 색깔 자체가 그 점유율은 많이 가져가지 않아도, 않더라도 이렇게 유효 슛이, 아, 이거 슈팅 한번 때릴 때 좀 신중하게 때려서 이렇게 골을 많이 넣는 그런 팀인데, 지금 볼 점유율 보시면 사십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, 예, 그 슈팅 숫자 열세 개 가져가면서 유효 슈팅 다섯 개나 나왔어요. 예, 그러고 그 이 다섯 개 중에 골로 연결된 게 두 개다, 두 골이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약한 전력은 아니다고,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일단 레딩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결정자, 결정자 그것도 있고 결, 그 결정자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예, 어, 저는 컵 경기지만 왓포드가 무난하게 이길, 이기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에요.
예, 일단 뭐 제가 오늘, 오늘은 이제 수요일이라서 경기가 많이 없어서, 예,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그 경기는 여기까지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, 예, 소개시켜드릴 자료가 이게 이제 오늘 제가 그 작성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 결정자 정보 나눠드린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거 보시면은 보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제가 매번 영상에 설명을 해주, 해드리는데, 예, 선수 이름 적고요. 예, 선수 이름이고 그 옆에 이제 출전 경기 수, 그 옆에 이제 골 넣은 개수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잡리그 같은 거 보면은 이, 이, 이 선수가 어떤 선수고 뭐 주전인지 비주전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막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예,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예, 미드, 미드 중에 득점 일이고 뭐 이런 식으로 다 적어 놨어요. 다 적어 놓고 이렇게 가지고 왔으니까 이런 거 뭐 이런 자료나 아니면은 그 저 뭐 야구 분석 자료도 좀 상세하게 자세히 되어 있거든요. 몇 번 옛날에 그 여기 피씨로 제가 소-, 소개시켜드린, 아 이거 영상 통해 가지고 아마 소개시켜드렸던 그 영상이 앞에 가보시면 남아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뭐 누구든지 아무 조건 없이 그 다 모두 다 참여 가능하니까 카카오톡 엠에이치 공팔로 문의 많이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좀 짧았는데요. 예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